자, 필수 일 번 같은 경우는 X, X가 나왔고 Y가 나왔네, 그죠?
예.
X에서 Y로의 함수인 것만을 보기에서 있는 대로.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X에서 Y로의 함수라는 의미가 여기가 X가 있어요. 여기가 Y가 있어요. X에서 Y로의 함수라는 것은 F라고 표현하면 함수가 되는 걸 얘기하는 거야. 일반적인 함수가 되는 거. 함수 안 되는 거 말고. 됐죠? 근데 X에서 Y로의 함수 중에는 여러 가지가 있어요. 항등함수. 뭐라고?
항등함수.
항등함수는 뭐야? 들어봤어?
여러 명을 이렇게.
항등함수가 뭐냐면 일은 일로 가는 거야. 이는 이로 가는 거야.
음, 삼.
삼은 삼으로 가. 지훈이는 지훈이한테 가야 돼.
지훈이.
니은 아니에요, 그러면?
그러니까 무슨 냐면 항등함수는 자기 자신으로 가는 게 항등함수야. 됐죠? 그래서 기억해야 돼. 항등함수는 뭐라고? 자기 자신. 일은 일로 가고 지훈이는 지훈이로 가고 유찬이는 유찬이로 가는 거야. 그게 항등함수다. 됐죠? 그 다음에 뭐가 있냐면 항등함수는 기본이고 상수함수 아까 얘기했죠?
여러 개가 이렇게.
어, 인기짱!
인기짱.
어, 유찬이. 모든 애가 유찬이 좋아해, 이렇게. 그게 뭐야?
상...
상수함수. 됐죠? 그러니까 X에서 Y로 함수 중에서 항등함수도 있고 상수함수도 있어. 또 있어. 가장 중요한 거. 일 대일 대응, 일 대일 함수.
일 대일 함수?
어, 일 대일 대응이라는 것도 있고 일 대일 함수라는 것도 있어. 뭐라고?
일 대일 대응, 일 대일 함수.
두 가지가 있어. 일 대일 대응과 일 대일 함수의 차이점을 기억을 해야 돼. 그것도 어디에 있는 거야? X에서 Y로의 함수 안에 일 대일 대응이라는 함수도 있고, 일, 함수 말고 일 대일 대응, 그 다음 뭐? 일 대일 함수, 항등,
함수.
함수, 상수 함수.
함수, 상수, 함수. 물론 뭐 이차 함수, 삼차 함수 이런 것도 있지만 여기서 지금 우리가 배우려고 하는 건 일 대일 대응과 일 대일 함수를 구분할 수 있어야 돼. 일 대일 대응과 일 대일 함수를 구분할 수 있어야 돼. 뭘, 뭘 기억해야 된다고?
일 대일 대응과 일 대일 함수.
너 차이 알아? 너 배웠잖아.
까먹었어요.
그걸 알아야 돼. 일 대일 대응과 일 대일 함수.
아, 잠깐만.
자, 봐. 예를 들어줄게. 이제 설명을 하기 전에. 이렇게 돼 있어. 일, 이, 삼이 있어. 사. A, B, C, D가 있어. 어? 그러면 좋아하는 대상이 같은 대상으로 이렇게 가면 일 대일 대응도 안 되고 일 대일 함수도 안 돼.
상수함수.
그러니까 아니, 이렇게 되는 케이스가 있으면 안 된다는 거야.
아.
좋아하는 대상이 같은 대상이 되면 안 돼. 그걸 유식하게 말하는 게 여기에 엑스 원이 있고 여기 엑스 투가 있다 해봐. 다른 거라는 거. 엑스 원이라는 애하고 엑스 투가 달라. 다시 말해서 얘는 유찬이고 얘는 지훈이야. 그럼 유찬이하고 지훈이 같아 달라?
다르죠.
다르지? 그러면 에프엑스 원이라는 게 뭐야? 유찬이가 좋아하는 여자애 에프엑스 원이. 엑스 투는 뭐냐면 에프엑스 투는 지훈이가 좋아하는 여자애야. 같으면 돼, 안 돼?
네가 좋아하는 여자고 네가 좋아하는 여자가 같으면 되냐고 안 돼?
안 되죠.
같으면 안 된다. 이게 첫 번째 조건이야. 이것만 만족하면 일 대일 함수라고 해. 뭐라고?
일 대일 함수.
일대일 함수.
엑스 원과 엑스 투가 같지 않냐면 에프엑스 원과 에프엑스 투가 같지 않는데 이게 무슨 말이야? 얘 일과 이가 있는데 다른 애잖아. 이렇게 엑스 원, 엑스 투 다 되듯이. 얘가 좋아하는 애하고 얘가 좋아하는 같은 애가 되면 안 된다고. 다 반드시 다른 애가 돼야 된다고 이렇게. 자, 봐봐. 자, 일, 이, 삼, 사가 좋아하는 애가 같은 애 겹친 적이 있어 없어?
없죠?
없죠? 그러면 일 대일 함수라고 해. 그리고 여기에 만약에 디 이가 있어. 그러면 일, 이, 삼, 사가 좋아하는 애는 A, B, C, D고 여기 이가 하나 생겼죠? 그럼 이는 조, 이쪽에서 좋아해 주는 애가 없잖아. 그지? 그러나 좋아하는 대상이 겹친 경우는 없어. 이런 경우를 일 대일 함수라고 해.
일 대일 함수.
어. 일 대일 함수. 그럼 일 대일 대응은 뭐야?
예.
이가 없어야
요런 애가 있으면 안 된다.
이가 없어야죠.
이런 애가 있으면 안 된다.
예.
남아있는 애가 있으면 안 돼. 그걸 뭐라고 표현해줘야 돼? 봐. 얘가 있는 거하고 없는 걸 한번 차이점 생각해봐. 이쪽을 뭐라고 하냐면 X라고 하기로 하는데 이게 공역이야. Y는 전체가. 화살 맞은 애는 치역이야. 그러면 에프엑스 이거는 뭐야? 치역이야, 치역. 이건 Y, 이거는 공역이야. 이게 뭐라고?
공역.
얘는 뭐라고?
치역.
<clears throat> 같다는 말이 무슨 얘기야? 이가 있다는 거야, 없다는 거야?
없다.
이게 없다는 거잖아. 다시 말해서 공역에 있는 모든 애들이 다 치역이 될 때 그때가 일 대일 대응이야.
일 대일.
됐어요?
예.
뭐라 했어, 선생님이 지금?
저기 이가 없어야지.
아, 그거는 우리가 말하는 거고.
공역에 있는 애들이 치역에 다 있어야 할 때 일 대일 함수.
어. 어. 그러니까 공역과 치역이 같아야 된다는 거야. 쉽게 얘기하면.
공역과 치역.
저게 일 대일 대응.
자, 첫 번째. 이거만 만족하면 일 대일 함수.
함수.
대응.
이거와 이거 두 개를 동시에 만족할 때가 반드시 두 개를 만족할 때가 일 대일 대응이야.
대응.
그래서 쉽게 표현하면 여기에 이가 있으면은 얘는 무슨 함수가 돼?
일 대일 함수.
일 대일.
일 대일
함수.
함수고 이가 없으면 일 대일 대응이라 이 말이야.
대응.
됐니? 그러니까 이, 이, 이걸로 예를 들어서는 이해를 했는데 식을 쓰려면 이 두 개를 딱 써야 된단 말이야. 이게 일 번이야. 얘가 이 번이야. 일 번만 만족하면 뭐다? 일 대일? 일 번만 만족하면 일 대일 함수다.
일 대일, 그죠.
일 번과 이 번을 두 개 다 만족하면 일 대일 대응이다.
일 대일 대응.
예를 들어서 설명할 수 있어야 되고.
됐니? 여기 남아있는 애 있으면 안 돼. 좋아하는 대상이 다 다르면서 이 좋아하는 대상이 다르다는 거야. 그걸 유식하게 수학적으로 얘기해봐.
일 대일.
엑스 원과 엑스 투가 같지 않으면 에프엑스 원과 에프엑스 투가 같지 않다. 일 대일 함수. 거기에다가 에프엑스하고 와이하고 같다. 에프엑스라는 건 치역, 와이라는 건 공역. 치역과 공역이 같으면 일 대일 대응.
일 대일 대응.
두 개까지 다 만족해야 일 대일 된다. 이거 나중에 시험에 계속 나와. 지금 여기는 아닌데 뒤에서 나온단 말이야. 자, 지금 일 번 설명을 해야 되는데 일 번 설명 안 하고 지금 전체 설명 다 했어, 지금 선생님이. 중요한 거. 자, 그럼 일 번을 봅시다. 일 번에서는 그냥 x에서 y로의 함수인 것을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골라라 그랬잖아. 그지? 그럼 함수가 되는 것만 고르라는 거야.
예.
그때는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써놔. 마이너스 일, 영, 일 쓰는 거 여기는 영, 일, 이잖아. 이게 엑스, 와이니까. 맞아, 안 맞아?
응.
자, 그러면 마이너스 일을 여기다 대입하면 어디로 가?
마이너스 일을 일,
마이너스 일 대입하면 얼마? 일로. 야, 영 대입하면 영으로.
영,
일 대입하면 마이너스 일인데 갈 데 있어 없어?
마이너스
없죠?
예.
여기 마이너스 일이 없잖아, 이쪽에.
예.
함수 돼, 안 돼?
안 돼요.
x에서 y로 함수가 돼, 안 돼?
안 되죠.
안 된다고. 여기 있는 거 돼야 되는데. 됐죠? 그럼 또 이렇게 딱 지우고. 자, 이번에는 자, 마이너스 일을 대입하면 어디로 가?
마이너스 일, 일,
일로 가죠? 영 대입하면?
영, 일.
일 대입하면? x에서 y로 함수 돼요, 안 돼요?
되지 않아요.
이건 돼요? 함수 돼요? 지금 우리는 일 대일 되는 거야. 일 대일 함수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얘, 얘가 인기 있는 애지. 마이너스 일도 얘를 좋아하고 일도 좋아하니까 함수 됩니까? 안 됩니까?
되죠.
됩니다. 이거 됩니다. 자, 또 해봐, 이거. 자, 마이너스 일 대입하면 얼마?
영. 마이 아, 일, 이,
그러니까 이죠? 영 대입하면?
일,
일,
일 대입하면?
이,
이,
함수 돼요? 안 돼요?
돼요.
돼요.
이건 돼요. x에서 y로 함수 된다고, 이렇게. 이해되죠?
예.
예.
또 해봐. 마이너스 일 대입해봐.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어? 마이너스 일 대입하면 마이너스 이에다니까 마이너스 일이지.
예.
없잖아요.
마이너스 일이 마이너스 이 있어 없어?
없죠?
없어요.
그럼 함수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됐죠? 얼마나 쉬워. 마이너스 일 대입하면?
마이너스 일,
영,
영 대입하면?
일,
일 대입하면?
이,
이,
이거 되죠?
예.
자, x에서 y로 함수, 이거 특히 미음은 x에서 y로 함수도 되면서 동시에 뭐가 돼요?
일 대일
대응.
일 대일 함수도 되고 당연히 일 대일 대응도 되는 거야.
대응.
그러니까 일 대일 대응은 일 대일 함수도 반드시 되고 일 대일 대응도 되는 거잖아요. 맞죠?
예.
알았죠? 응. 그러면 답 찾았네. 어렵지 않죠? 할만하죠?
예.
일 번 지금 했고요. 음, 빨리 밑에 거 해봐요.